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감사대행진 오 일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주님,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의 진노로 나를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 주님의 화살이 나를 꿰뚫으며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누릅니다. 주님께서 노하심으로 나의 살에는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나의 뼈에도 성한 데가 없습니다. 내 죄의 벌이 나를 짓누르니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내 몸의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를 내니 이 모두가 나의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더 떨어질 데 없이 무너져 내린 이 몸, 온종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니 이 몸에 성한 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몸이 이토록 쇠약하여 이지러졌기에 가슴이 미어지도록 신음하며 울부짖습니다. 아, 주님, 나의 모든 탄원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탄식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심장은 거칠게 뛰고 기력은 다 빠지고 눈조차 빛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내 상처를 바라보곤 비켜섭니다. 가족들마저 나를 멀리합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올무를 놓고 내 불행을 바라는 자들이 악담을 퍼부으며 온종일 해칠 일을 모의합니다. 그러나 나는 아이의 귀머거리가 되어 듣지 않았고 벙어리가 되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나는 듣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입은 있어도 항변할 말이 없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기다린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에게 친히 대답하여 주실 분도 오직 주님이십니다. 내가 재난에 빠져 있을 때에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내 원수들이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하시고 나의 발이 힘을 잃고 비틀거릴 때에도 그들이 나를 보고 우쭐거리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곧 쓰러질 것 같으며 고통은 잠시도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나는 나의 잘못을 털어놓고 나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만 강력한 나의 원수들은 점점 많아지기만 하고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도 점점 불어나기만 합니다. 나의 선을 악으로 갚는 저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유익을 도모할 때 오히려 나를 대적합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말아 주십시오. 빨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환난을 겪기도 합니다. 오해를 받기도 하고 또 나를 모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나의 마음이 눌리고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왔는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왕에게 쫓기고 아들 압살롬에게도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사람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누구 하나 다윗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자신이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라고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온몸이 아프고 깊은 상처로 신음하고 있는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과 사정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친구들마저도 나를 떠나도, 가족들마저도 나를 멀리하고 원수들은 나를 넘어뜨려서 해치려고 모의할 때에 나는 어떻게 합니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다윗은 억울하고 모함을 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는 입을 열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탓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아예 귀머거리가 되었습니다. 벙어리가 되어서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향한 비난의 소리를 듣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오해를 받고 상처를 받아도 원망의 입을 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듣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항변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말이 없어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만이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대답해 주실 수 있는 주님이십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고통의 소리, 신음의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며 주님 뜻대로 행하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 편이 되어 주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원수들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멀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그 고난 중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